어느새 삶의 황혼역에 다다른 나는 가끔씩 지난 세월을 되짚어보곤 한다. 굽이굽이 흘러온 시간 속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들은 언제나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한 기억들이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내 가슴에 잔잔한 온기를 안겨준 기억 하나가 있다. 바로 두 아들네 집 현관문 비밀번호에 얽힌 이야기다. 둘째 며느리 집에 처음 방문하던 날이었다. 낯선 아파트 현관 앞에서 잠시 망설이던 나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우리 집 비밀번호를 눌러보았다. 띠리리 경쾌한 소리와 함께 굳게 닫혔던 문이 스르르 열리는 순간 내 안에는 작은 파문이 일었다. 놀라움과 함께 밀려드는 뭉클한 감정은 마치 따뜻한 물결처럼 내 마음을 감쌌다. 설마 하는 의구심은 이내 푸근한 확신으로 바뀌었다. 아, 이 아이들도 우리 집과 같은 번호를 사용하고 있었구나. 사실 큰아들네 집 비밀번호가 우리 집과 같다는 이야기는 이미 들은 터였다. 같은 아파트 단지 뒷동에 사는 큰아들은 엄마 언제든 편하게 오세요. 비밀번호 외울 것도 많은데 굳이 복잡하게 만들 필요 있나요? 라며 웃어 보였었다. 그 말에 나는 그저 아들의 살뜰한 마음 씀씀이에 고마워하며 흐뭇해 할 뿐이었다. 하지만 둘째 아들네 역시 같은 마음을 품고 있으리라고는 미처 헤아리지 못했다. 그 사소한 번호 하나가 내게 이토록 깊은 안정감과 든든함을 안겨줄 줄이야. 요즘 세상은 참으로 각박해졌다. 요즘 아파트 이름은 시어머니가 못 찾아오게 하려고 영어로 어렵게 짓는다더라는 우스갯소리가 마냥 헛말처럼 들리지 않는 세태다. 시어머니는 김치를 담가도 아들 집에 직접 가져다 주지 않고 경비실에 맡기는 것이 현명하다는 묘한 시어머니론까지 생겨났다. 아들 내외의 삶에 불필요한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으려는 배려의 마음이 담긴 조언이겠지만 때로는 그 조언이 어머니와 자식 간의 정을 멀게 하는 것만 같아 씁쓸하기도 하다. 그런데 나의 두 아들애는 달랐다. 엄마가 언제든 마치 당신이 살던 문을 열고 들어오듯 자연스럽게 드나들 수 있도록 길을 열어두었다. 그 현관문 비밀번호는 단순히 4개의 숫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길로 엮인 굳건한 약속이자 언제나 환영한다는 따뜻한 속삭임이었다. 아들들의 마음 씀씀이도 고맙지만 무엇보다도 두 며느리의 깊은 배려가 느껴져 가슴이 뭉클해진다. 내 자식이라 해도 이제는 한 가정을 이룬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다. 그들이 자발적으로 그리고 기꺼이 나의 편의를 위해 이런 결정을 내렸다는 사실이 나를 감동시킨다. 며느리들의 따뜻한 마음이 이어진 그 비밀번호를 생각하면 굳이 찾아가지 않아도 마음이 든든하고 편안하다.
마치 언제든 돌아갈 수 있는 포근한 안식처가 두 곳이나 생긴 듯한 기분이다. 현관문 비밀번호는 그저 물리적인 공간을 여는 열쇠에 불과하지만 내게는 사랑과 배려로 가득 찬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다. 같은 문을 통해 오가는 우리는 언제나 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보듬으며 살아갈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이 이야기는 패친이 보내준 글을 가지고 다시 만든 것입니다.